시작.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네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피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우리 고난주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론몰이를 진리따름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여론몰이를 진리따름으로. 예수님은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한 유대 권력가에게 잡히셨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셨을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였죠. 이 가룟 유다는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 넘겼습니다. 그러니까 고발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가 죄인이다. 예수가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한다 라고 하는 고발자가 되었습니다. 사람 목숨값을 돈으로 환산할 수 없고 환산해서도 안 되지만 이 은 삼십이라고 하는 이 물질은 사실 가룟 유다 입장에서 부귀 영화를 누릴 만한 대단한 물질은 아닙니다. 뭐 재벌이 될 만한 그런 물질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을 살펴보면 그 작은 탐심에 생명을 담보로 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인신매매, 뭐 장기매매 하는 것을 보면 자기의 이익과 또 자기가 좀 오래 살겠다고 하는 마음에 생명을 헐값에 사고 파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이 작은 탐심을 채워보겠다고 생명을 담보로 하고 생명을 경시하는 현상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은 삼십의 눈이 먼 가룟 유다, 사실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그 작은 것에 연연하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한 적이 많았음을 우리가 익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남편이 월급이 적, 적게 벌어온다고, 돈을 적게 벌어온다고 남편의 인격을 모멸하고 무시했던 것, 어찌 보면 우리는 은 삼십의 예수를 판 가룟 유다의 모습일 수도 있음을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은 삼십의 눈이 먼 가룟 유다는 이제 이내 후회하게 되죠. 삼 절 보니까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의 양심이 작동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가룟 유다에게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여전히 가룟 유다를 사랑하신다라는 부르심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죄책감이라는 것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콜링입니다. 요즘 시대는 죄책감을 부정적 감정으로 취급하지 않습니까? 넌 너무 죄책감에 빠져 있어. 넌 너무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어. 그럴 필요 없어. 라고 격려하고 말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의 죄책감은 사실 구원의 신호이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체험한 사람이 가장 먼저 깨닫는 것이 죄책감 아닙니까? 나 같은 놈이 어찌.
그러면서 우리의 눈에 정말 영화 필름처럼 순식간에 그동안의 지은 죄들이 확확확확 지나가잖아요. 다 한 번씩은 경험해 보았잖아요. 와, 내가 대단히 나쁜 놈이구나. 그러면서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이 찬송을 불렀던 존 뉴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노예 상인을 했죠. 악독한 노예 상인이었죠. 그러나 예수를 만난 다음에 죄책감이 몰려오잖아요. 나 같은 죄인이, 나 같은 죄인이. 죄책감은 콜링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목소리라고요. 양심의 소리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끌고 그리고 거룩으로 나아가게 하는 귀중한 길잡이가 되는 겁니다. 분명히 가룟 유다에게도 기회가 있었고 양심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양심에 대해서 자살을 선택하고 맙니다. 오 절 보니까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자살의 신학적 의미를 따지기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봐서 왜 그랬을까? 왜 그 양심의 소리에 대해서 가룟 유다는 자살을 선택했을까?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리고 스스로 제가 얻은 생각은 이거예요. 가룟 유다가 만약에 공동체와 함께 있었더라면 그가 자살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제자들이 대부분 갈릴리 출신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맞죠? 그리고 가룟 유다는 예외적으로 유대 예루살렘 출신이에요. 배움도 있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갈릴리 제자들과 융화되지 못한 부분도 있었지 않았겠는가 추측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같은 마을에서 같이 어부생활을 했던 사람이니까 얼마나 궁짝이 맞았겠습니까? 근데 가룟 유다는 어찌 보면 그 열두 제자 속에 융화되지 못한 존재일 수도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제자들이 다 도망갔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도망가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고발한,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를 붙잡고서 너 왜 그랬어? 이 한마디만 했었다면, 너가 예수님을 삼 년 동안 쫓아다녔는데 네가 왜 그랬어? 너 정신 나갔어? 아마 이 마디만 한번 해줬더라면, 혼내기라도 했다면, 옆에서 격려는 못해줄 정 꿀밥이라도 해주었다면 저는 가룟 유다가 자살의 길을 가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공동체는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근데 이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가 왕따를 당하거나 누군가가 홀로 결단해야 되고 홀로 결정해야 되고 홀로 자신의 인생을 짊어져야 된다면 아무리 좋은 양심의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지라도 순간 가룟 유다와 같은 정말로 어리석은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그 한 사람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의 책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서 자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 일 위예요. 정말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공동체성이 무너졌어요. 이 대한민국의 공동체성이 무너졌어요. 어울려 살고 관심을 갖고 격려해주고 배려해주고 때로 담배 피는 아이들을 혼내주는 그런 어른들이 사라졌어요. 그런 공동체성이 사라졌어요. 그것이 우리 차의 대한민국을 극단적 사회로 몰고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유교회가 저는 착한 공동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서로 만나기를 즐거워하고 나누기를 즐거워하는, 그리고 이 어린 생명들을 내 아들, 내 딸처럼, 그리고 어르신들을 내 부모처럼 섬겨나가는 그 공동체성이 회복되어질 때 그것이 예수가 원하는 교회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세우고자 했던 이 땅의 하나님 나라의 원형인 줄 믿습니다. 그 은 삼십의 팔림과 가룟 유다의 죽음, 그리고 그 은 삼십으로 산 토기장이의 밭, 이 모든 것을 성경은 예언의 성취다라고 기록합니다. 구 절과 십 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렀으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일생을 한마디로 압축해보면 예언의 성취죠. 말씀의 성취죠. 말씀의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의 인생은 우연적인 인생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맞춰가는 인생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다라고 말해도 과언은 아닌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향한 여정이고요. 예수님의 상은, 생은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맞추는 발걸음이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발견해야 될 것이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 땅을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들을 깨달아 나갈 때 우리는 성경을 제대로 읽은 것이죠. 예언의 성취이신 예수님, 그 예언의 성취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당시 총독 빌라도 앞에 서게 됩니다. 빌라도는 누구입니까? 생사 여탈권을 가진 최고의 판결자입니다.
어디서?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작은 지역의 최고의 판결자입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주 작은 팔레스타인을 다스리는 점 같은 존재에게 자기의 생명을 맡기시는 거예요. 세상을 심판하실 이가 도리어 심판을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당황스러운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려지지 말아야 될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는 겁니다. 집 빌라도의 신문이 진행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무죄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변호하시지 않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니까 한마디로 대답하지 아니하시더라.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더라. 우리는 억울할 때 얼마나 말이 많아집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이 억울함을 그냥 받아들여요. 그래, 나 유대인의 왕 맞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맞다. 뭐 왈가불가할 필요 없다 라고 말합니다. 뭐 변호하겠다고 해서 뭐 달라지겠는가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지금 예수님은 공작 정치의 희생양 아닙니까? 그 공작 정치의 희생양으로 지목된 이상 우리 예수님께서 빠져나갈 구멍은 사실 없는 거예요. 뭐 변호한다고 어? 십자가를 안 지게 되는 것도 아닌 상황을 예수님은 아시죠. 그래도 이 빌라도는 조금 양심에 걸렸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절기 때마다 죄수를 풀어주는 그런 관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백성에게 묻습니다. 아주 유명한 죄수인 바라바, 뭐 강도라고도 하지만은 유대 전통에서는 혁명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강도 바라바와 예수 중에서 선택하라라고 얘기하죠. 그러자 유대 백성은 바라바를 놓아주라, 바라바를 놓아주라 외치고, 그럼 예수를 어떻게 하겠니? 라고 물어보니까 지네들이 판결자가 돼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죽이라 하고 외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이 백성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한때 예수 좋다고 쫓아다닌 사람이잖아요. 예수님께 무릎 꿇었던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들이 배불리 먹었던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을 그렇게 열심히 쫓던 이들이 어느 순간 돌변하여서 예수를 죽여라, 예수를 죽여라 라고 말합니다. 그 배경을 성경은 이십 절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무리를 권하여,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뭐예요? 선동했다는 겁니다. 군중 속에 여론몰이 끄나풀이를 풀어두어서 이제 군중 심리를 부추겼던 것입니다. 모든 백성이 그냥 침묵하고 있을 때 한두 사람이 야, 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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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갑자기 군중 심리가 작동해서 그래 바라바 바라바 이랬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예수 죽이는 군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무 생각도 없어요. 그냥 입 다물고 지켜만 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저기서 여론몰이를 하는 자들이 나타날 때 우리는 나도 모르게 그 여론몰이를 쫓아가는 거예요. 선거할 때도 마찬가지고 대통령 뽑을 때, 국회의원 뽑을 때, 지방자치할 때도 다 마찬가지예요. 아무 생각도 없다가 티비에서 나오는 여론몰이에 몰려서 엉뚱한 한 표를 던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 안에 하나님의 음성보다 내 밖의 유행과 소음에 너무 민감해요. 내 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내 밖의 유행의 소리, 내 밖의 소음에 격동한다는 겁니다. 목회를 하면서 종종 이런 질문을 받아요. 목사님은 왜 다른 교회처럼 하지 않냐는 거예요. 왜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처럼 하지 않죠? 특별 새벽 기도회, 제자훈련, 다이아몬드, 전도 폭발, 경배와 찬양, 뭐 부흥회, 아버지 학교, 부부학교, 웃음 치료학교, 뭐 이런 거 왜 하지 않냐는 거예요. 왜 하지 않느냐고요? 예배와 나눔으로 족하기 때문이에요. 예배와 나눔으로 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도와 교제하는 것이 저는 교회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요, 그게 교회예요. 성도와 교제하고 세상과 나누는 게 그게 교회예요. 그런 예배로만 불충하다고 한다면 우리 지나온 시간 동안의 예배가 얼마나 아깝습니까? 주일 예배드리고 주일 저녁 예배드리고 수요 예배드리고 금요 기도해드리고 새벽 기도해드리고 대체 이거 뭐하러 하는 것입니까? 이것으로 불충하다고 한다면 우린 대체 이 예배를 뭐하러 드리는 것입니까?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너무 아깝잖아요. 주일 예배 없애고 부부학교 해야죠. 수요 예배 없애고 전도 폭발 해야죠. 너무 아깝잖아요. 또 너무 많은 훈련으로 성도를 부르면 이 성도들이 세상과 나눌 시간이 없잖아요. 앞서 말한 대로 지금 예배도 많아요. 주중에 세 번, 네 번 모일 수 있는 예배가 많아요. 근데 거기다가 목요일 날은 전도 폭발하고 밤에는 제자 훈련하고 뭐 이러라고요? 그럼 언제 세상과 접촉해요, 여러분들이? 언제 저 세상과 접촉해서 예수를 전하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 것이에요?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좀 우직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시간에 목숨 걸어도 충분합니다. 너무도 소중한 시간을 내서 우리가 주께 나오는 그 시간에 열정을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 집중과 그 한 시간의 목숨 걸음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의 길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원론적인 길을 우직하게 걸었으면 좋겠어요. 누가 뭐라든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캠벨 몰간 목사님에게 한 기자가 와서 묻습니다. 당신들의 교회는 너무 시대에 뒤떨어진 것 아닙니까? 라고 물어요. 그때 캠벨 몰간 목사님이 너무나 유명한 말씀을 남기지 않습니까? 교회는 시대 정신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교회는 시대 정신을 만드는 자이다 그랬어요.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는 군중 심리에 의해서 부화 내동하는 자가 아니에요. 유행과 소음에 격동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시대 정신을 만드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단 한 번 예배를 온전히 드리더라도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그리고 우리는 시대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시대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깨어있으라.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 다닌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이 조종당하지 않도록 깨어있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선택만 할 수 있도록, 세상이 우리를 조작하지 못하도록, 세상이 우리를 여론몰이로 끌고 가지 못하도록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유교회는 여론에 반응하지 않고 진리에만 반응하는 그런 각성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대세가 아무리 강력해도 진리가 아니라고 한다면 소박한 오솔길을 걷는 결단자, 우리는 그 사람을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최후 승리를 위해서예요. 최후 승리를 위해서. 우리 찬송가 부르잖아요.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여러분, 법정에 선 죄인 예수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의 마지막이 아니죠. 그러나 마귀는 법정에 선 실패자, 법정에 선 죄인, 그 예수가 최후의 모습이라고 선전하고 선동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법정에 선 예수의 넘어선 모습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 조작과 꿍꿍이를 깨버리고 여론몰이의 공작 정치를 깨버리고 법정에 선 너머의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영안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빌라도를 살펴봅시다. 빌라도, 우리 사도신경을 통해서 끊임없이 기억되는 이름이잖아요. 빌라도에게 못 박혀 죽으사 그랬어요. 분명히 유대인이 죽이라고 했는데 사도신경은 빌라도가 죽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빌라도에게도 가룟 유다처럼 기회가 있었어요. 가룟 유다처럼 악을 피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십구 절 보니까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저 사람은 착한 사람이에요. 죽이면 안 돼요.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소극적으로 피하죠. 빌라도 이십사 절 보니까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손 씻는 걸로 끝내요. 내가 판결 내린 거 아니야? 니네가 판결 내린 거야? 이따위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법정 기록에는 빌라도의 판결도 나오는 거죠. 법정 기록에는 아무리 백성들이 죽이라 하더라도 판결은 빌라도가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아, 나 아무것도 아니야? 소극적 자세를 취하는 거죠. 빌라도에게 중요한 건 뭔지 알았어요? 역사적 자료를 보니까 빌라도는 출세 지향적 존재였어요. 권력 지향적 존재였어요. 권력, 출세 나쁜 겁니까? 나쁜 것 아니에요. 저는 이 권력과 출세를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것은 good이에요. G O O D 영어로. Good이에요. 좋은 것이에요. 그러나 권력과 출세는 good이었지만 베스트는 아니죠. B E S T. 하나님을 따르는, 진리를 따르는 삶이 베스트이죠. 현재의 영화는 good이죠. 그러나 장차 누릴 영광은 베스트이죠. 우리는 항상 있잖아요. 선과 악 아니에요. 나쁜 것과 좋은 것 아니에요. 사실은 인생을 곰곰이 생각해본 good과 베스트의 선택이더라고요. 마귀는 우리에게 나쁜 것을 주어서 선택하게 만들지 않아요. 마귀는 우리에게 good을 준다고요. Good. 그러니까 유혹당하는 거예요. 아, worst를 주면 누가 거기에 빠지겠어요? 이거 먹으면 나 죽는 줄 알면 누가 거기에 빠지겠어요? 괜찮아 보이거든요. 좋아 보이거든요. Good이거든요. 그 good이 우리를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실은. 그 good이, 그 good이라는 욕심과 탐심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빌라도의 길을 걷는 건 아닌지 물어봐야 돼요. good에 빠져서 우리는 베스트를 놓치는 인생 아닌가 생각해 보십시오. 잠자는 것 good이에요. 나쁜 거 아니에요. 그 잠 때문에 기도라는 베스트를 놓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항상 우리는 그렇게 놓여 있는 거예요. Good과 베스트, good과 베스트. 저는 자유교회가 베스트를 추구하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자랑이 보게 하는 good, 그것을 끊어버리고 그것에 순간 반응하지 말고 기도와 묵상을 통해서 저 너머의 베스트를 추구하기를 축원합니다. 장차 나타날 영광, 그 베스트를 추구해 가게 될 때에 우린 역사의 오명이 남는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져서 하늘의 것들을 누리는 그리스도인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바울은 분명히 우리에게 선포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 독생자를 내어주신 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은사로 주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good을 주지 않고요, 먼저 뭘 줬대요? 베스트를 주셨대요. 예수를 우리에게 주셨대요. 베스트, 베스트, 최고를 우리에게 주셨대요. 그 최고를 주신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good을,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베스트를 먼저 얻어야 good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good을 먼저 얻으면 베스트가 따라오지 않고 그 good은 뭐가 돼요? 족쇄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걸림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베스트이신 예수를 붙잡고 올곧이 우리의 주어진 길을 걸어갑시다. 그 길 따라가는 우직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바랍니다. 여론몰이에 조작당하지 말고요. 유행에 조작당하지 말고요. 베스트이신 예수 붙잡고 예수 붙잡고 우리 길 만드는 그리스도인, 길 닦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조작당하지 않게 해주옵소서. 내가 깨어있게 해주시옵소서. 진리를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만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최고 베스트인 예수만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